네 우지 안어울린다래 우지처럼 좋은 흥취풍 흥취와와흥취 바로 음악 갈까 우지 씨네 <laughs> 잘할 준비 있나 술 네, 준비 됐나요 사실 안 어울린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오, <laughs> 오아 이제 많이 컸다 우지 다 귀엽다 야 이제 많이 변했다 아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뭐 이... 오래 했잖아요 저희 그렇 <laughs> 네. 가시죠 뮤직 바로 주시죠. Wow. 뭐야? 뭐야? 이거 뭐야? 그래 아 뭐야? 아 네, 가, 가노처럼 되나요? 노래 있 돌고 돌아요. 믹스가 됐네. 코드 진행이 돌고 돌아서.